아, 너무 아름다운 밤이에요. 내 사랑 참치. 하루 이틀 삼시 사시 오일 육일. 육 일치 준비했지. 참치 다이어트. 아, 난 몰라. 나 너무. 이렇게 참치가 이렇게 하루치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 <laughs> 아, 사랑스러워. 아니, 이거 쳐다만 보고 있는데 막 웃음이 하, 힐링 그 자체다 진짜. 와씨, 눈물 난다. 아껴 먹을 생각하니까 눈물 나네. 배꼽살 먼저. 근데 참치 많이 먹으면은 중금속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안 좋다 그래갖고 내가 그때부터 많으면 칠 일치 막 이렇게 사나요 샀거든. 이틀째 나는 참치뿐이다 진짜. 깜짝이야. 아, 나 지금 완전히 지금 몸살 나가지고 이거 먹는 것도 지금 기적이야. 오늘도 참치. 오늘은 먹는 거는 사진을 못 찍을 것 같아. 내가 너무 몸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힘이 없어, 힘이.
엄마는
응.
이렇게 뭐가 있으면 응용을 잘하잖아, 응용. 음, 맛있겠다, 이거.
어, 봐.
예술이다, 야.
자른 게 맞았어.
아, 당연하겠지.
음, 존맛탱.
진짜 맛있네.
우리가 파를 엄마가 엄청 먹잖아.
응, 응, 응,
그러니 몇 배를 먹는 거야.
응.
파가 그렇게 좋대잖아.
응, 파가 우리 많아, 지금도.
다이어트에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그래.
그래서 내가 더,
응, 응,
더군다나 시중에서 파는 파는 약을 엄청 줘.
응.
내가 그렇게 산 사람이야.
승질나 진짜. 내가 올해 들어서 가장 실수를 했던 게 이거다. 내가 참치를 여섯 개 산 게 올해 가장 큰 실수다. 양이 또 얼마 안 돼 보여. 나 너무 속상해 오늘. 기분이 나이스하지가 않아가지고 오늘은 혼자 조용히 이렇게 먹고 내일 기분 좋으면 어, 어. 아, 마라탕 땡겨.
잘라서 주실래요?
대단하다. 이걸 오자마자 나가서 하고 하, 해오냐.
야, 그래도 이거 이틀은 먹잖아.
아휴. 앞으로는 이제 이 두 가지가 내 옷이 될 거야 아마. 나는 맨날 이렇게 엄마가 빨아주면 다시 입고 빨아주면 다시 그거 입고 이래갖고 옷을 여러 개를 안 입어 집에서.
자랑이다.
아, 솔직히 그렇지.
아유, 진짜.
그래서 올겨울에도 입은 옷이 별로 없어.
야, 그거 다 갖다 버려. 이제 입지도 않는 놈이고 그냥 한.
오, 삼백 그램이라서 양이 많다. 아유, 답답해. 아유, 답답해라, 이년아. 안 할란다, 안 할란다. 조용히 몰래 먹겠습니다. 우체국 나왔다가 아이스크림 엄마 거. 내 건 없어. 이렇게 간장이랑 섞으면 맛있다, 또.
이게 다 맛있는 건 아닌데 그냥 건강하게 먹으려고. 아, 간장이 있어야겠다.
그거?
음. 나 오늘 진짜 우울해. 마지막 참치다, 마지막.
아니 우울할 게 뭐 있어. 안 질리니?
안 질려.
아 그럼 한 보름치 더 사봐 그럼.
아, 그러기엔 또 내가 너무 참치만 먹으니까. 하, 해동도 기깔난다. 더 아쉽게. 오늘은 나 혼자 조용히, 어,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는, 하는 먹방이라서, 어, 더 이상 영상은 찍을 수는 없고, 묵념.
가지가지다. 아유.